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는 21일차 청탁금지법이라고 얘기하죠. 정확하게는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금지에 관한 법률입니다. 부정한 청탁의 사례를 설명하고요. 금품을 받지 않도록, 부당한 청탁도 하지 않고, 부정한 청탁도 하지 않고, 금품도 수수하지 못하도록 하는 법. 그래서 두 가지의 내용입니다. 청탁금지법은 부정한 청탁도 금지, 금품 수수도 금지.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니까 법에서 설명하는 게 딱 두 가지. 어떤 게 부당한 청탁인지, 그리고 어떤 게 금품인지, 받지 말아야 하는 금품인지. 그래서 우리가 어저께 봤었던 부패방지 권익위법보다는 조문의 양도 좀 적고요. 굉장히 간단한 법입니다. 물론 문제에서 나오면 조금 어렵게 느끼시는 조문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힘들어 하시는데 읽으시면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장도 몇 가지 없어요. 지금 보시는 총칙 있고, 청탁 금지에 대한 내용이 있죠. 부정한 청탁 금지니까 부정한 청탁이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 나올 거고, 금품 수수 등의 금지니까 금품 수수 어떻게 금지되는지, 그리고 이러한 업무들을 총괄하는 기관은 어디인지, 그리고 징계나 벌칙에 대한 내용들까지 총 5개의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게 지금 21일차 청탁금지법의 내용입니다. 자, 1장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목적은 공직자 등에 대한 부정한 청탁, 공직자 등의 금품 등 수수를 금지합니다. 부정한 청탁도 하지마. 그 다음 공직자들이 금품을 수수하는 것도 안 돼. 당연하죠. 그래야지만 공직자들이 공정한 직무 수행을 할 수가 있고 공공기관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이유들 때문에 청탁금지법이라는 법을 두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 법에서 얘기하는 마찬가지로 공공기관이 어디까지인지 나옵니다. 공공기관은 우리가 알고 있는 정부 조직 모두, 공직유관단체 모두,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상에 따른 기관들 다 들어가고, 그 다음 사립학교법에 따른 학교법인 들어가죠. 각급 학교 다 들어가요. 초중등교육법, 고등교육법, 유아교육법 하니까 학교는 다 들어가요. 거기에 사립학교까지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봤어요. 우리 어제 봤었던 부패방지법에서도 요 사립학교에 대한 내용들까지 인정하는 경우는 봤습니다. 근데 이 법의 특이한 점, 이 법의 대상을 언론사까지 확대하고 있다는 거. 언론중재, 피해 구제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언론사까지 지금 공공기관의 범주로 본다는 거. 언론사 기자들이 부정한 청탁을 받거나 금품을 수수했다? 그러면 잘못된 기사 같은 걸 쓸 수 있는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언론사에게도 공공기관에 준하는 그러한 형태의 적용을 받을 수 있도록 법이 규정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언론사 들어간다는 건 제가 수업 중에 꽤 자주 강조했던 내용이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그 뒤에 갈까요? 공직자는 누구냐? 공직자는 당연히 공직자죠. 공적인 업무 종사자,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었던 그 여러 개의 기관에서 근무하는 사람들. 그래서 공무원으로 인정된 사람, 공직유관단체나 기관의 장 임직원, 학교의 장 교직원, 임직원, 언론사 대표자 임직원, 금품. 그러면 금품 수수 금지니까 금품은 어디까지를 금품으로 봐야 할 것이냐. 왜 식사권이라든지 초대권이라든지 관람권, 티켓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금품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써놓은 거예요. 일체의 재산적 이익에 대한 얘기 들어가죠. 그래서 숙박권, 회원권, 입장권, 할인권, 초대권, 관람권, 부동산 등의 사용권, 그리고 음식물, 주류, 골프, 접대 향응, 교통, 수박 등의 편의를 제공하는 거, 채무 면제하거나 취업 제공하거나 이권 부여하거나 경제적 이익 주는 모든 거, 이런 모든 걸 통틀어서 그러니까 공무원에게 우리가 하지 않아야 하는 금품, 공무원이 받지 않아야 하는 금품에 이런 모든 내용들이 포함이 되는 거니까 뭐 예를 들어서 공무원에게 입장권을 하나 갖다 준다, 에버랜드 티켓 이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 너무 간단한가요? 아니면 되게 고급 호텔의 숙박권이나 식사권 이런 거 주는 것도 모두 다 금품으로 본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전체 내용들 들어가 있고 소속기관 장에 대한 내용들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뭐라고 했냐면 3조 국가 등의 책무. 국가는 공직자가 공정하고 청렴하게 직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근무 여건 조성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고 공직자의 의무, 사적인 이해관계에 영향받지 않고 직무를 공정, 청렴하게 수행해야 한다는 얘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부정한 청탁이 무엇인지 그거 금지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면 부정한 청탁이 어떤 건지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직접 또는 제3자를 통해 직무를 수행하는 공직자 등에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부정청탁하지 말아라. 여기가 다 부정청탁인데 읽어보면 너무나 부정청탁스러운 <laughs> 내용들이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1호만 읽어볼까요? 인가, 허가, 면허, 특허, 승인, 검사, 검정, 시험, 인증, 확인. 법령의 일정한 요건을 정해놓고 직무 관련자로부터 신청을 받아 처리하는 직무인데 법령을 위반해서 처리하도록 하는 거 당연히 부정한 청탁. 마찬가지로 인가, 허가의 취소, 조세, 부담금, 과태료, 과징금, 이행강제금, 범칙금, 징계, 각종 행정처분이나 행정부과에 관해 법령을 위반하도록 감경 면제하는, 법령을 위반해서 감경 면제하도록 하는 행위, 모집, 선발, 채용, 승진, 전보, 공직자 인사에 대한 마찬가지로 영향 미치는 행위. 만약에 법령을 위반해서 지금 보시는 이러한 것의 선정 또는 탈락되게 만들어주는 행위, 공공기관이 주관하는 각장 수상, 포상, 우수기관 선정, 우수자 장학생 선발, 여기에서 현재 특정한 사람이 선정 또는 탈락되도록 하는 행위 다. 그리고 이들 모두가 다 뭐라고 하나같이 지금 언급을 하고 있냐면 법령을 위반하여, 법령을 위반하여, 법령을 위반하여, 그죠? 그리고 법령을 위반하여. 대부분 이런 얘기들이 들어가고요. 누가 봐도요, 이게 정말 잘못된 행위라는 느낌이 파바박 오는 부정한 행위들이 있습니다. 그걸 청탁하는 걸 금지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요 뒤에까지 되게 많아요. 병역 판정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요거 문제에 한번 나왔었죠. 입학 성적 수행평가 논문 심사 학위 수여, 법령을 위반해서 처리 조작하는 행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1호부터 15호에 대한 내용들은 모두 다 어떤 게 부정한 청탁에 해당하는지 그걸 법에 구체적으로 명시해서 이 부분에 대한 자의적인 해석이 나타나지 않도록, 대부분 공공기관이 정말 잘못된 행위를 하면 그걸 다 부정한 청탁으로 볼 수 있도록 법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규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 가지 내용에도 불구하고 이런 경우에 해당하면 그건 부정한 청탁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청원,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행정절차법, 국회법, 비슷한 종류의 다른 법령에 따라서 절차, 방법을 법적으로 지킨 상태에서 권리의 침해, 구제 해결을 요구하는 것, 또는 법령이나 기준에 대한 제정, 개정, 폐지를 제한, 건의하는 그런 특정한 행위의 요구, 이런 건 공개적으로 하는 거죠. 공개적으로 공직자에게 어떤 행동을 요구하는 것. 선출직 공직자나 정당 시민단체가 공익적인 목적으로 제안, 건의하거나 고충민원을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 보면 다 그렇죠. 실제 법으로 이거는 할 수 있는 행위야 라고 나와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누구나 읽으면 충분히 알 수 있는 것. 사회 상규에 위배되지 않는 것으로 인정되는 행위는 공직자에게 요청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건 보통은 절차가 법으로 정해져 있고요. 절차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비밀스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공개할 수 있습니다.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아, 이런 것들을 국가에 또는 공공기관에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드는 건 이거는 네, 부정한 청탁이 아니라고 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금품 등의 수수금지에 관한 법률, 수수금지에 관한 내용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1, 1항, 그 다음 3, 2항, 요 두 가지 내용 제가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공직자는 직무 관련 여부와 상관없이 직무와 관계가 있든 없든 기부 후원 중으로도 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설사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 명목에 관계없이 동일인으로부터 아무리 괜찮아 보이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1회 100만 원, 매 회계연도 300만 원 초과하는 금품 받거나 요구해서는 안 되고, 직무와 관련해서라면 첫 번째는 직무 관련 여부와 상관없어요. 명목과 관계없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부나 후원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국회의원이나 혹은 지방자치단체와 같은 그런 공공기관이 기부나 후원 받을 수 있잖아요. 명목이 그럴싸하다고 하더라도 금액이 크면 안 되는 거고요.
만약에 직무와 관련해서 대가성과 상관없이 직무 관련해서라면 그 어떤 금액도 지금 보시는 이거 이하의 금품들도 요구 약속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 1항과 2항이 금품 등의 수수 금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하지만 지금 보시는 요 케이스는 3항 10조의 외부 강의에 대한 사례금 또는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금품에 해당하는 경우는 1항이나 2항의 수수금지 금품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면서 공공기관이 보통 하급 공직자에게 위로, 격려, 포상 등의 목적으로 제공하는 그러한 금품들, 요거는 괜찮다라고 이야기했고, 그리고 원활한 직무수행 또는 사교 의뢰 등 부조 같은 것, 부조니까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뭐 누군가의 부친상을 당했다 그러면 그때 도와주기 위한 금액들, 음식물, 경조사비, 선물, 대통령령 가액 범위 안의 금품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사적인 거래 때문에 채무 이행에 관한 내용들, 예를 들어서 공무원에게 물건을 구입했다. 당근으로 내가 공무원에게 물건 구입했다. 그러면 그에 대한 적당한 사례하는 것들, 친족이 제공하는 금품들, 뭐 이런 것들, 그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은 가능하다. 그러니까 실제 불가한 조항이 여기 두 개 나와 있는 요 두 가지 내용이고요. 이거는 사회상규에 위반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금품이다. 이렇게 해서 내용들을 정리해 주시면 되고, 여기 나와 있는 이 대통령령에 대한 거는 우리가 좀 이따가 보게 될 거고요. 그래서 내용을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쭉 나와 있죠. 나머지 거 읽어보시고요. 공직자의 배우자 역시 공직자의 직무와 관련해서 1항이나 2항, 공직자 등이 받는 것이 금지되어 있는 것에 대해서 받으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또 외부 강의에 대한 사례금 수수 제한이 있습니다. 외부 강의를 하지 말아라. 혹은 외부 강의에 대한 사례금을 절대 받지 말아라. 이게 아니라 외부 강의할 수 있죠. 공무원들이. 그들이 대통령령으로 정해놓은 금액 초과하는 사례금 받아서는 안 되고, 이 공직자의 부정청탁에 관한 업무를 총괄하는 게 국민권익위원회고, 이 법에서 위반되는 행위에 대한 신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법의 위반 행위가 발생한 공공기관, 감독기관, 감사원, 수사기관 모두 다 할 수 있고 국민권익위원회도 할 수 있다는 거. 하지만 이에 대한 업무 전체를 총괄하는 건 국민권익위원회가 된다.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죠. 그래서 사장의 마지막에 나와 있는 것처럼요. 국민권익위원회가 이 공직자의 부정청탁 등 방지에 관한 모든 업무들을 총괄하고 있다. 위반행위 신고, 요거 다 사실은 여기 앞에서 읽었었던 <laughs> 내용인데 제가 요거를 다시 한번 요 장에 대한 <laughs> 내용으로 정리하려고 편집이 좀 덜 돼 있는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방금 읽었던 이 얘기입니다. 업무에 대한 총괄은 국민권익위원회가, 그리고 이 위반행위에 대한 신고는 사실 어느 기관에다 해도 문제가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에는 2024년 8월 27일에 개정된 기준을 적용한 청탁금지법 법률 시행령에 대한 내용이고요. 아까 이걸 부정한 청탁이라고 얘기할 수 없는, 그러니까 금품수수 금지에서 부정한 금품수수라고 이야기하지 않는 음식물, 경조사비, 선물의 가액 범위. 음식물이 본래 3만 원이었는데 5만 원으로 조정된 건 알고 계실 거고요. 경조사비, 축의금, 조의금 5만 원, 화환의 경우에는 10만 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선물에 대한 내용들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 요 선물에 대한 내용 설명하면서요. 현재 5만 원까지 상품권 가능하다. 백화점 상품권은 제외합니다. 그러지 않습니다. 이거는 아마도요, 농수산물 또는 농수산 가공품에 대한 상품권 이런 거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선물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선물에 대한 내용들 중에서 현재 농수산, 농수산 가공품에 대한 상품권, 농수산 가공품과 농수산물, 농수산 가공품에 대한 상품권은 15만 원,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는 17조 2항의 기간이 명절입니다. 그때는 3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 여기서 얘기하는 상품권은 농산물 상품권 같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화점 상품권 같은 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물품 상품권이나 용역 상품권만 해당한다라고 나와 있는 내용들까지 같이 읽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2017년 국가직 9급에 출제가 되었었던 연습 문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청탁금지법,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 금지에 관한 법률에서 금지하는 부정청탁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문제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각급 학교의 입학 성적, 수행평가 업무 등에 관해서 법령 위반해서 처리 조작한대요. 말도 안 되지. 요거는 부정한 청탁이고요. 공개적으로 공직자에게 특정한 행위를 요구하는 것, 이거는 괜찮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부정한 청탁이 아닙니다. 공공기관이 주관하는 각종 수상, 포상, 우수기관 선정, 우수자 선발들에 관해서 법령 위반해서 특정 개인, 단체, 법인이 선정 탈락되도록 하는 것, 이것도 부정한 청탁이 되고요. 채용 승진 전보, 공직자 인사에 관해 법령 위반해서 개입, 영향을 미치는 것. 지금 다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요? 법령을 위반해서, 법령을 위반해서, 그리고 또 법령을 위반해서. 그래서 이렇게 법에서 내용 보실 때 무조건 다 외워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취지를 좀 알고 이 법에 설명하는 용어들을 이해해 주셔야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수월하게 풀 수 있다는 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청탁금지법 내용까지 우리가 쭉 정리를 했고요. 자, 다음 주 우리 4주차의 주말엔 법령 읽기는 본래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과 책임운영기관에 관한 법률, 제가 이거 하려고 했는데 그 책임운영기관에 관한 법률 하던 때에 공무원 행동강령, 대통령령으로 정해놓은 공무원 행동강령까지 포함해서 보게 된다라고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 이렇게 보는 법령들은 다 제가 문제로 구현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나중에 모의고사에서도 문제 꼭 확인해 주세요.
자, 오늘 우리 굿모닝 행정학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내일 아침에 우리 내일은 인사행정론으로 만나는 거 아시죠? 거꾸로 진도 빼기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